네, 안녕하세요. 차트 읽어주는 사람 차읽사제입니다. 이번 영상에서 읽어드릴 종목은 에이비엘바이오입니다. 에이비엘바이오 수급 보시겠습니다. 에이비엘바이오 수급 보시게 되면 일단 누적 수급은 개인이 갖고 있는 상태에서 오늘 외국인하고 기관이 엄청나게 양매수 들어왔어요. 이슈 소식이 있었죠. 계약건이. 그래서 이제 거래량도 증가하면서 올라갔다. 일단 수급상으로는 일단 이쁜 모양이다 라고 보시면 될 거, 아니 개선되고 있다. 이 정도 관점으로 보시면 될 것 같고, 장대 양봉을 뽑았기 때문에 얘는 이제 이 고점을, 근데 아직 21선이 완전히 돌지 않았기 때문에 약간 이제 옆으로 좀 횡보하거나 살짝 눌릴 수 있다라고 일단 가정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일봉상으로는 그 정도 관점으로 일단 보시면 될 것 같고, 분봉상으로는 이제 3월 2일 날 말씀드렸는데 여기에서 슈팅이 나오면 뭐 이쪽 전저점, 전고점까지도 갈 수 있다라고 말씀드린 것 같아요. 현재 상태에서 얘 다 지워버리고 텍스트 하나 쓰겠습니다. 예, 현재 상태에서 보시게 되면 그냥 이런 추세선이 나와요. 급한 추세선, 이렇게. 요 추세선만 이탈하지 않으면 된다는 얘기겠죠. 그리고 5일선만 이탈하지 않으면 그냥 홀딩으로 가셔도 될 것 같아요. 5일선을 만약에 이탈하게 된다면 일단 음봉에서 일단 분할 매도 좀 하시고 전고점 넘어갈 때까지 좀 기다리셔야 되겠죠. 그 정도 관점으로 일단 보시면 될 것 같고, 현재 보이는 캔들 갖고만 이제 상방으로 봤을 때 저항 라인을 잡아드린다면 요 구간이 조금 더 이제 저항이 좀 강할 것 같아요. 요 정도 구간으로 내려요. 요 구간. 그 다음에 요 양봉의 시가도 저항이 좀 강한데 요 정도 구간이 현재 상태에서는 보이는 차트만 갖고 있을 때는 요 정도가 저항이 강하다. 그리고 얘를 완전히 줄여서 보면 이 구간을 이제 넘어가는 거잖아요. 넘어가게 된다면 조금 더 갈 수 있겠죠. 그러니까 현재 상태에서 보이는 차트만 갖고 있을 때 31,250원, 그 다음에 32,000원, 그 다음에 33,000, 뭐 33,100원 정도 되겠네요. 이렇게. 그러니까 여기서 이제 치고 올라가면 여기를 이제 넘어가야 되는 거잖아요. 그리고 이 구간을 그냥 큰 박스로 봤을 때, 요 전저점을 살짝 이탈했으면 박스로 봤을 때 현재 자리가 이제 중심축 자리가 요 정도 라인이 될 것 같아요. 5일선 정도 되니까 조금 더 위에 있으려나? 요 정도 되니까 여기만 일단 이탈하지 않으면 되겠죠. 그리고 강하게 그냥 5일선 타면서 계속 가야 돼요. 일단 정배열로 만들어 놨기 때문에 그냥 가야 됩니다. 혹시라도 이제 밀리게 된다면 요 구간이 이제 이탈하지 말아야 될 라인이고, 한 번 더 밀리게 된다면 여기 갭으로 뜬 구간, 요 정도 구간은 이탈하지 말아야 되겠죠. 그러니까 28,950원, 28,950원. 한 번 더 밀리게 된다면 27,700원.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이제 밀려야 되지 말아야 될 라인. 요 라인은 밀리지 말아야 됩니다. 반만 빠진다 그래도 26,600원을 이탈하게 된다면 하방으로 좀 갈 확률이 좀 많겠죠. 아니면 옆으로 횡보하거나. 그러니까 현재 상태에서 밀리게 된다면 요 정도 관점. 그 다음에 억지로 얘를 이제 N자형을 잡으면 여기서 5분봉에서 이제 잡아야 되거든요. 얘가 이제 상방으로 억지로 간다라고 목표치를 잡으면 그냥 이렇게 잡으시면 될 것 같아요. 여기까지 올라왔고, 여기 저점을 이탈하지 않는다고 가정을 하면 31,900원, 31,900원까지 일단 갈 수 있고, 그 다음에 큰 N자형은 5분봉에서 잡으면은 눌림목이 없어서 5분봉으로 가서 잡는 거예요. 이렇게 가겠죠. 큰 N자형은 33,000원까지도 일단 갈 수 있다라고 가정하고 매매하시라. 위로 계속 가게 된다면 N자형은 그 정도로 잡아드리겠습니다. 예, 그리고 일봉상으로 하나 이제 더 말씀을 드리면, 얘가 강하게 슈팅이 나와도 요렇게 이제 마지막 추세선이거든요. 요 구간은 저항이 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추세선 거놓으시고, 예, 에이비엘바이오는 요 정도 관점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예, 지금까지 차트 읽어준 사람 차읽사제였습니다. 고맙습니다.